눈동자에 별빛이 담겨있다는 탬버린 왕국의 왕자. 무더위 날 사라진 왕자님을 찾아서 코미는 머나먼 지구로 향했습니다. 어제는 멀리서 찾아온 아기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공주님과 실컷 뛰어놀고 돌아간 아기별들. 근데 모두 다 돌아간 건 아니었나 봅니다.
어? 어? 어?
아빠! 기령이 있어? 어디 어디?
아저씨 뭐 찾으세요?
어? 아하하. 아, 그거 참 아까부터 자꾸만 소 우는 소리가 들리지 뭐냐, 어? 음메 하고.
엄마하고 음메 음메.
아빠 귀가 고장났나 보다, 그치? 목장 목장 하도 노래를 불렀더니 이젠 아주 헛소리까지 들려요.
이상한 아빠야.
<laughs>
어, 도시락 싸왔니?
네, 셋이 같이 만들었어요.
샌드위치야, 아빠.
아, 좋았어. 맛있게 먹어볼까?
응, 맛있게 맛있게.
저기 나무 그늘 밑으로 가자.
맛있게 맛있게.
어?
공주님.
나도 들었어.
아이, 코미야, 뭐해? 넌 안 먹어?
아, 먼저 드세요.
어? 샌드위치인데 왜 빵뿐이지?
빵 사이에 빵을 끼운 샌드위치거든. 빵 샌드위치야.
<laughs> 그런 것도 있었나?
아, 찾았다. 어떻게 된 거야?
공주님을 기다렸다.
왜 나한테 무슨 할 말 있어?
공주님한테 제 손으로 만든 치즈를 꼭 드리고 싶었다.
아!
이거 한 입만 드셔봐라. 살살 녹는다.
와, 우유맨 치즈 얼마나 먹고 싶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행복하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간다. 공주님 안녕.
잘가, 우유맨. <laughs> 아기별 하나가 몰래 숨어 있었다니.
장난꾸러기다, 핑.
핑코, 너도 몰랐어? 별나라에 계신 엄마가 걱정하셨을 텐데.
응, 핑크는 음메별 냄새 못 맡는다, 핑.
삐졌구나.
코미 하나!
어?
코미 누나 빨리 앉아. 도시락 같이 먹자.
짜잔! 언니가 맛있는 치즈를 가져왔지롱.
그럼 치즈 샌드위치로 먹는 거야? 아주 제대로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맛있는 치즈는 처음 먹어본다, 야. <laughs>
우유맨이 만든 특별한 치즈거든요.
우유맨?
별나라에 사는 소? 여기에 놀러 왔었어?
응, 근데 좀 전에 돌아갔어.
손부터 씻어야지.
네. 아롱이 1등, 아롱이 2등,
코미 누나는 3등. 어? 어?
보나마나 언니가 꼴찌야. <laughs> 왜 그래, 공주님?
어? 누가 뒤에서 자꾸 잡아당기는 것 같아서.
응? 아무도 없는데, 핑.
이상하네.
음?
어제 잠을 덜 잤나?
코이코이 잘 만졌다, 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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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 핑? 메모리볼에 함부로 손을 대다니 정체를 밝혀라, 핑.
접니다.
누구?
하모니카 왕국 비밀 첩보대 소속 그림자맨이라고 합니다.
그림자맨?
언제 들어왔지, 핑? 핑콘 눈치도 못 챘다, 핑.
어젯밤 아기별들이 몰려올 때 섞여서 들어왔습니다. 그림자맨은 그림자 속에서 태어나 그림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빛을 쫓아 움직이는 핑코한텐 절대로 들킬 리가 없지요.
치.
근데 아직 안 돌아가고 여기서 뭐해?
이렇게 눈치가 없으시기는. 제가 이곳에 남아있는 이유는 공주님을 대신해서 왕자님 후보들의 뒤를 캐기 위해서입니다.
뒤를 캔다고?
공주님께서는 아직 왕자님이 누군지 감도 못 잡으셨다고요.
어.
당연히 그럴 수밖에요.
어.
제가 보기에 공주님께서는 왕자님 찾는 일엔 손톱만한 관심도 없으시니까요.
<laughs>
헤헤 하고 웃을 때가 아닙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어?
실례인 줄 알지만 공주님 그림자 속에 숨어서 하루 종일 따라다녔죠.
그림자?
그건 그렇고 이 소년, 지구별 최고의 인기 가수 카이 어딘가 수상쩍다는 생각 안 하셨습니까?
영감이다, 핑.
근데 왜 조사를 안 하십니까? 어디서 태어났는지, 부모님 이름은 뭔지, 결정적으로 왕자인지 아닌지 왜 묻지 않습니까?
아, 걔가 좀 바쁜 애여야지.
지금 남의 사정까지 봐줄 때입니까?
할아범하고 꼬중 스타일이 좀 비슷하지 않니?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런 공주님 태도 때문에 시종장님께서 걱정이 되신 나머지 절 보내신 겁니다.
역시나.
공주님께서 계속 나 몰라라 하신다면 저 혼자서라도 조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요, 이미 그럴 생각입니다.
아줌마가 가져온 일정표에 따르면 이따 2시부터 음료수 회사에서 광고 촬영을 할 거래.
저긴가 보네.
틀림없다, 핑. 트랄라 공주님도 보인다, 핑.
그럼 캐스타네츠 왕국의 공주님도 카일 따라다닌단 겁니까? 그런데 어째서 공주님께선
별나라 공주로서 체면을 지키려고.
그럴듯한 핑계로군요.
아, 왔다, 핑.
그럼
근데 공주님 좀 이상하다, 핑.
뭐가?
카이 말이야, 전혀 빛이 안 난다, 핑.
아마 많이 지쳐서 그럴 거야.
다들 안녕.
왕자님 저예요! 저 트랄라라고요!
아, 전원 들어줄 시간 없어. 서둘러.
네.
아, 자자, 여러분. 바쁘니까 좀 비켜주세요. 빨리요.
움직이시면 안 되죠.
네.
지금부터 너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진실을 묻겠다.
가만히 계시라니까요.
네.
먼저 카이, 넌 어디서 왔지?
어디에서?
그리고 이곳에 온 이유는 뭐지?
이곳에 온 이유?
카이, 촬영 들어갈 준비 다 됐지?
네. 무대 위에서 목이 탈 때 늘 마시는 거요? 물어보나 마나 카이죠. 같이 드실래요?
아, 멈춰! 아, 그게 아니지, 카이. 그 노래 부를 때 그 생생한 눈빛은 다 어디 갔어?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그 표정이야.
네.
떨 거 없어. 어? 그냥 늘 하던 대로 해.
그냥 늘 하던 대로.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다고. 날 이렇게 무시하다니 도저히 용서 못해. 나 트랄라가 여기까지 찾아온 걸 뻔히 알면서 왜 아직도 꽝 먹은 소식이냐 이 말이야.
길어지는 게 아닐까?
누가 너더러 여기 나타나랬어.
실은 조금 걱정이 돼서.
<laughs> 카이 왕자님을 나한테 빼앗길까봐 바짝 긴장이 된 모양이군 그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하지만 때는 늦었어. 카이는 이미 내가 점 찍어뒀거든. <laughs>
안녕. 날 보려고 계속 기다린 거야?
왕자님, 여기요, 여기. 저 여기 있다고요. 왕자님.
카이!
미안해. 잠깐 길 좀 비켜줄래? 네가 온 줄은 몰랐어.
물론이죠. 저야 언제 어디서나 왕자님 곁에.
오랜만이네.
만나서 반가워.
어?
기운이 없다가도 너만 보면 왠지 힘이 솟는 것 같아.
아, 뭐해? 6시에 녹화 있는 거 잊었어?
네. 나 그만 가봐야 돼. 또 만날 수 있지? 꼭 만나고 싶어. 약속이다. 그럼.
틀림없다, 핑. 공주님한테 관심이 있는 거다, 핑. 아이, 무슨 말도 안 돼.
잠깐만요, 공주님. 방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어?
놀라운 사실이고 말고요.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카이라는 소녀는 자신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얘긴, 즉 어디서 태어났는지 부모님은 누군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완전 백지 상태란 겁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생각난다. 카이는 모든 게 수수께끼인 가수야. 하긴 그래서 더 멋있어. 시시콜콜 다 알게 되면 치, 매력이 다 뭐야?
어?
지금부터 넉 달 전, 현재 같이 다니는 매니저의 눈에 띄기 전까지 카이의 모든 건 그야말로 암흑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바로 넉 달 전이면
넉 달 전이면?
넉 달 전이면?
탬버린 왕국의 왕자님이 지구로 도망친 시기와 딱 들어맞는다 이겁니다.
와, 굉장한 우연이네.
우연이라뇨, 우연이라뇨! 카이가 곧 탬버린 왕국의 왕자이기 때문에 딱딱 들어맞을 수밖에 없는 필연이다 이겁니다.
공주님을 좋아하는 카이가 왕자님은 좋겠다, 핑.
뭐?
그렇다면야 매우 바람직한 일이죠.
어?
그런데 공주님, 아까 공주님의 메모리볼 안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만, 이거 말입니다.
왜? 아?
또 한 가지는 바로 이 장면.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무도회 날 주운 건데 돌려주지 못했어.
이게 뭔지 정말 모르신단 겁니까?
몰라, 뭔데?
이건 메모리 스톤입니다.
메모리 스톤이라고?
공주님이 갖고 있는 메모리볼하고 비슷한 기억장치다, 핑. 이렇게 중요한 걸 감추고 있으면서도 입도 뻥끗 안 하고 아주 엉큼하다, 핑.
언젠가 돌려주려고 했다, 뭐. 그치만 떨어뜨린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십중팔구 왕자님이다, 핑. 아니, 틀림없다, 핑.
그럼 그때 그분이 왕자님?
이걸 떨어뜨렸으니 별나라에 대해서 깜깜인 것도 당연하다, 핑. 어쩌면 별빛 요술이 뭔지도 까맣게 잊고 있을 거다, 핑.
어?
그럼 카이가 왕자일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군.
아? 공주님.
만약 카이가 진짜 왕자님이라면 이건 내 손으로 돌려줘야 돼.
아, 거울 좀 봐. 귀엽지?
이게 뭐예요? 이런 우스운꼴이나 보여주려고 가수가 된 게 아니라고요.
아, 미안해. 그냥 널 세상에 알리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해.
오늘은 낮잠도 한숨 못 잤다, 핑. 더 이상은 높이 못 올라가겠다, 핑.
채울 수 있는 만큼만 채우자.
코미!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디 가려고?
카이한테 가는데 왜?
뭐? 나 몰래 카이를 만나려고? 내가 말했지. 넌 바닷물에 팅팅 부는 애송이하고나 놀라고!
팅팅 부른 애송이? 비닐 말하는 거야? <laughs> 재밌다.
꼭 맞는 말이다, 핑. 늘 바닷물에 팅팅 불어있다. 누가 웃으랬어, 누가! 어쨌든 카이는 내 친구야, 내 친구. 카이한테 가까이 가는 건 용서 못해. 그치만 카이는 우리 공주님을 더 좋아한다.
미안해. 뭘 전해줄 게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꼭 만나야 돼.
절대로 못 가. 힘을 써서라도 막을 테다. 공주님! 에?
핑코, 별 힘이 가득 채워졌어.
잘 됐다, 핑.
역시 너는 내 좋은 친구야. 내가 곤란할 때마다 도와줘서 고마워. 데코라! 그럼 안녕.
공주님. 별나라 공주한텐 별 힘으로 공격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단 거 이제 아셨죠?
이제 알았어. 얼른 비켜지 않고 말끔을 대!
죄송하지만 오늘은 힘이 다 돼서.
으아! 언제 이런 일이!
아, 오늘 일은 겨우 마무리됐군.
네? 노래는 한 곡도 안 불렀는데요.
어? <laughs> 하긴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러네.
하, 노래는 뒷전이고 딴 일로만 바쁜 것 같네요.
나도 네 기분 어떤지는 잘 알아. 하지만 너도 네 노래를 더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댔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유명해지지 않으면 안 돼. 유명해지려면 여기저기 기웃대야 하고.
저도 알아요. 알긴 알지만.
<laughs> 피곤하지? 오늘은 그만 들어가서 푹 쉬어라.
세워요! 차 좀 세워달라고요!
코미! 어딨어? 대답해!
잃어버린 내 기억을 돌려주러 왔어.
기억?
네가 떨어뜨린 거 맞지? 잘 생각해봐. 이젠 진짜 네 모습을 되찾을 때야.
진짜 내 모습?
넌 누구지?
난...
카이.
그거야!
어?
아저씨, 우리 거기로 가요!
아니, 거기라니?
뭔가 생각났군.
틀림없이 기억이 난 거다, 핑. 뒤따라가 볼까?
아니, 가자니 어딜?
아저씨하고 저하고 처음으로 만난 곳이요. 아저씨도 기억하고 계시죠?
아, 당연히 기억하지.
제 첫 번째 무대가 바로 그곳이에요.
놓기에는 너무 무거워 너에게로 향하는 지금 내 마음을 이제서야 너에게 전하고파
그래요.
불러요 이 노래.
노래만 할 수 있다면 전 거기가 어디든 상관없어요. 들어줄 사람만 있다면.
카이.
아저씨, 전요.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도 괜찮아요. 단 한 사람만 들어준다고 해도 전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그래, 카이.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내가 생각해도 그동안 너무 조급했어.
아저씨!
앞으로는 서두르지 말자, 응? 1, 2년 노래 부를 것도 아니니까.
네.
뭔지 모르지만 잘 돼서 다행이야. <laughs> 아, 공주님! 와, 반짝반짝 빛나네.
어.
아, 안녕, 카이.
고마워.
어?
그동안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잊고 있었는데 네가 깨닫게 해줬어. 그리고 이건 내 게 아니야.
어?
코미 넌 정말로 놀라운 애야. 어느 순간 내 앞에 나타났나 싶었더니 갑자기 이것만 남겨놓고 사라지고.
아, 미안해.
이럴 순 없습니다. 틀림없다고 믿었는데.
그림자맨.
하지만 카이는 여전히 어둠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단 얘기죠. 꼬치꼬치 캐물어서 밝혀내고야 말 겁니다.
그만 됐어.
응.
어쩌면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런 기억인지도 몰라. 게다가 카이 걔 이제야 진짜로 원하는 걸 깨달았대.
게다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마음껏 부르는 거. 만에 하나 왕자님을 찾은 거라고 해도 난 그 꿈을 방해하고 싶지 않아.
공주님.
저기 보인다, 보여. 결국은 자기가 방해받기 싫은 거면서, 그치, 핑? 어이, 왕자님을 찾아내고 나면 그날로 공주님 자유는 끝, 별나라도 슝입니다.
좀 봐주라. 앞으로도 해보고 싶은 일이 산더미처럼 많은데. 언제나 철이 들려나 안 돼? 또 야단 맞는다, 핑.
공주님! 저 그림자맨 공주님 뜻을 충분히 알았습니다. 그럼 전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정말이야?
시종장님께는 제가 알아서 적당히 말씀드리죠. 단, 제 힘이 필요할 땐 언제든 불러주신다고 이 약속해 주십시오.
약속할게.
지구에 계시는 동안 부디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라고 말은 했지만 실은 몰래 숨어서 조사를 계속하기로 마음먹었단 사실. 이번 일은 공주님도 모르게 은밀히 진행시키는 수밖에 없겠어. <laughs>
잘가, 그림자맨.
예, 자, 그만 들어가시죠.
응, 역까지 바래다 줄래.
친절도 하셔라. 자, 그럼.
기차 탈 때까지 같이 있어줄게.
공주님.
보석의 주인은 내가 잘 찾아볼 테니까 걱정 마. 왔다, 핑!
그럼 정말로 안녕! 어이구, 결국 내게 내가 빠져서 이 꼴이. 어? 아, 저 아이. 공주님! 제가 깜빡했습니다. 저 아이도 빈이라는 소년도 수상합니다. 꼭 조사해 보세요.
무슨 소린지 알겠어, 핑? 몰라. 암튼 이제 빛을 찾아낼 사람은 우리 둘뿐이야. 그렇다, 핑. 가자, 핑.